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7월 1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7월 17일은 제헌절입니다. 1948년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헌법을 공포했는데요. 이날을 기념해서 제헌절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제헌절은 태극기를 달아서 이 경사스러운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국어 시간이고요. 성인문해 교과서 국어 1권을 갖고 이 영상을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난 시간 14강에서는 4단원 우리글의 이해 한글편을 공부했습니다. 페이지는 82페이지고요. 오늘은 한글의 자음과 모음, 우리글의 이해 두 번째 단원 한글과 자음과 모음 공부할 텐데요. 그 전에 83쪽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문자입니다. 만약 한글이 없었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한글의 소중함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한글은 일정한 규칙과 약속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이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어문 규정을 올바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글에는 규칙, 약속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약속, 규칙을 배우는 단원이고요. 우리 한글은 소중하고 또 자랑스럽게 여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한글 부분에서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발명해 내셨는데 훈민정음 서문을 통해서 나랏말이 중국과 달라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를 딱하게 여겨 새로 28자를 만들었다라고 훈민정음 창제의 취지, 목표라고 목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목적에 대해서 밝혔다 했습니다. 그리고 연습 문제를 통해서 우리 한글의 우수성은 굉장히 독창적이고 경제적이고 과학적이고 실용적이다 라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은 90쪽 보겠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 학습 목표는 자음과 모음의 원리를 이해하여 일상생활에서 한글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 네, 자음과 모음의 원리를 이해하면서 일상생활에서 바르게 사용하면 되는 것이 이번에 학습 목표입니다. 그리고 사전활동 보겠습니다. 다음 자음을 어떻게 읽는지 빈칸에 써봅시다.
네, 거기 빈칸에 자음, 기역부터 히읗까지 있는데요. 한번 빈칸에 써봅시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네, 여기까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렇게 글자를 보니까 초성, 우리 초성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 초성은 다 자음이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그대로 초성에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성은 모두 다 이가 들어가 있네요. 기니, 디리, 미, 비, 시에서 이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글자에는 역, 은, 긋, 을, 음, 읍, 옷이 들어가 있네요. 처음에는 이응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런데 여기 중에서 두 번째 글자에 이응이 안 들어가 있고 다른 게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조금 모양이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조금 모양이 다른 게 기역과 디귿과 시옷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응 쓰겠습니다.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읍, 히읗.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읍, 히읗. 보니까 두 번째 글자에는 초성에 이응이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다 으, 으, 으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받침은 그 해당하는 자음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원리가 있게 글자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복합 자음과 복합 모음도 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의 이름과 순서를 익혀 일상생활에서 올바로 활용하도록 합시다. 네, 그 옆쪽 91쪽 읽겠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 이 세상에는 약 50종이 넘는 글자들이 있다. 우리가 사용하는 글자도 이 글자들 중 하나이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기본 자모 24자, 자음 14자, 모음 10자와 그 기본 자모들을 이용해 만든 복합 자모 16자, 자음 5자, 모음 11자로 구성되어 있다. 먼저 기본 자모 24자의 이름과 순서를 보기로 하자.
네, 한글에 이 세상에는 50종이 넘는 글자들이 있대요. 그 중에 하나가 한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글은 기본 자모음이 24자, 복합 자음이 16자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기본 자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이것이 기본 자음, 아까 14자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모음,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기본 모음은 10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보듯 모음자는 그 모음자의 발음을 그대로 이름으로 삼았다. 그런데 자음의 이름 붙이는 방식은 모음과는 다소 달랐다. 우선 다음 그림을 먼저 살펴보자. 모음자는 기본 모음자 그대로 이름을 삼았대요. 그런데 자음자는 어떻게 삼았나? 거기 그림이 보이죠? 미음, 미음에 이렇게 빗줄을 그어놨어요. 두 개의 소리의 초성과 종성에다가 그 미음을 딱 넣었네요. 읽어보겠습니다. 설명을. 위의 그림에서 보듯이 자음자의 이름은 그 자음자를 파란 네모 상자에 넣어서 만들어지는 단어로 하였다. 예를 들어 니은을 상자에 넣으면 니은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런데 기역, 디귿, 시옷의 이름은 이 방법으로 만들 수 없다. 그 이유는 최세진의 훈몽자회를 보면 알 수 있다. 최세진은 훈몽자회에서 처음으로 한글 자모의 이름을 한자로 썼는데 윽, 읒, 읒에 해당하는 한자를 찾지 못해 어쩔 수 없이 윽, 읒, 읒과 발음이 비슷한 한자 역, 역의 음, 긋, 긋의 훈, 옷, 옷의 훈을 사용하였기 때문이다. 예, 한글이 발명되기 전에 한자를 사용을 했고 한자로 한글을 표기해야 했기 때문에 그때에 그 한자가 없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비슷한 한자로 어느 거 어느 거 기역, 디귿, 시옷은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한글의 복합자모 16자를 살펴보자. 이 복합자모들의 순서는 앞에서 살펴본 기본 자모의 순서와 마찬가지이다. 그리고 이름은 자음의 경우는 두 자모의 쌍으로 이루어졌다는 뜻으로 기본 자음의 이름 앞에 쌍을 붙여 만들었고, 모음의 경우는 그 다음에 93쪽이요. 기본 자모에서와 마찬가지로 그 모음자의 발음 그대로를 이름으로 삼았다. 자음은 앞에다 쌍을 붙이고 모음은 그 소리 그대로 이름을 붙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래 복합 자음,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이게 복합 자음인데 이렇게 쌍자를 붙였대요. 우리가 또 이거를 된소리 이렇게도 말하기도 하지요. 그 다음에 복합 모음, 복합 모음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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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외, 외, 워, 외, 위, 의 이렇게 이름을 그대로 붙였다는 거예요. 이처럼 한글의 자모는 기본 자모와 복합 자모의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다. 그렇다면 국어사전에 실린 단어들은 어떤 순서로 배열되어 있을까? 국어사전에서는 기본 자모와 복합 자모를 구분하지 않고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배열하였다. 한글 자모의 사전 배열 순서는 자음은 기역, 쌍기역, 니은, 디귿, 쌍디귿, 리을, 미음, 비읍, 쌍비읍, 시옷, 쌍시옷, 이응, 지읒, 쌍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읍, 히읗 이 순서대로 배열을 했다고 합니다. 사전에 모음은 아, 에, 야, 예, 어, 에, 여, 예, 오, 와, 외, 외, 요, 우, 워, 외, 위, 유, 으, 의, 이. 이 순서대로 배열을 하였다고 합니다.
학생들의 출석부를 만들 때에는 대체로 키 순서나 생일 순서보다는 이름의 가나다 순으를 많이 활용한다. 또한 여러 사람들이 공통으로 책을 저술할 때에도 특별히 다르게 할 이유가 없다면 지은이의 이름을 가나다 순으로 적기도 한다. 그래서 김씨가 맨 위에 있고 하씨나 뭐 홍씨나 이런 경우에는 뒤에 있는 경우가 많죠. 왜 내 이름은 앞에 있을까? 중간에 있을까? 뒤에 있을까? 그 이유가 이 가나다 순으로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배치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95쪽 학습활동 보겠습니다. 1. 다음 사전 찾는 법을 참고하여 본문에 나온 낱말 중 모르는 낱말의 뜻을 찾아봅시다. 그리고 사전 찾는 법이 나왔습니다. 사전 찾는 법. 먼저 첫머리에 일러두기를 읽는다. 첫째 글자, 둘째 글자, 셋째 글자의 자모음과 모음자 순으로 단어를 찾아 나간다. 예를 들어 나무라는 단어의 의미를 찾을 때 1, 동그라미 1, 첫째 글자의 자음자가 니은이므로 사전에서 니은 부분을 찾는다. 동그라미 2번, 첫째 글자의 모음자가 아이므로 니은 부분에서 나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찾는다. 동그라미 3번, 둘째 글자의 자음자가 미음이므로 나로 시작하는 단어 중에서 둘째 글자의 자음자가 미음인 단어를 찾는다. 네, 동그라미 4번, 둘째 글자의 모음자가 우인 나무를 찾아 그 의미를 찾는다. 뜻은 다르지만 소리가 같은 단어가 여러 개 있을 때에는 각 단어의 오른쪽 상단에 1, 2, 3이라는 표시가 있으므로 이 중에서 찾는다. 사투리는 사전에 실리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표준말로 찾는다. 기본형으로 찾는다. 단어의 의미는 1, 2, 3으로 구분되어 있으므로 맥락에 맞는 뜻을 고른다. 풀이 가운데 모르는 말이 있을 때에는 그 의미를 정확히 알 때까지 사전을 찾아본다. 네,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초등 성인문해 교과서 지혜의 나무 9권의 요 부분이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어서 그것을 제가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해를 하고자 하신다라고 하면 그 영상을 여러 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본문에서 어려운 글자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보겠습니다. 한글 자모의 사전 배열 순서를 참고하여 다음 단어들을 사전의 앞쪽에 나오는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여 봅시다. 그리고 여기 보기에 대롱대롱, 다리, 돼지, 되새김, 뚜껑, 또래, 도둑, 도토리 이렇게 낱말을 제시해 주었어요. 이 단어 중에서 가장 먼저 사전에 나오는 단어는 어떤 것일까? 그러면 이제 처음 첫 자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자음은 초성이라고 합니다. 대롱대롱의 대자의 초성은 디귿이에요. 다리의 다자의 초성도 디귿, 돼지의 돼자의 초성도 디귿, 되새김의 되자의 초성도 디귿, 뚜껑의 뚜자의 초성은 쌍디귿, 또래의 또자의 초성은 쌍디귿, 도둑의 도자의 초성은 디귿, 도토리의 도자의 초성은 디귿. 그러니까 여기서 디귿이 초성인 단어와 쌍디귿이 초성인 단어를 먼저 나누도록 합니다. 그러면 쌍디귿이 초성인 뚜껑과 또래는 더 나중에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디귿이 초성인 대롱, 다리, 돼지, 되새김, 도둑, 도토리 이 6글자 중에서 뭐가 먼저 나오냐. 첫 자음, 초성은 같으니 디귿은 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성이라고 하는데 모음을 보는 겁니다. 대롱대롱의 대자의 모음 두 번째 중성은 에입니다. 다리의 다자에서 중성은 아입니다. 돼지의 중성은 외입니다. 외. 되새김의 중성은 외. 그리고 도둑의 중성은 오. 도토리의 중성은 오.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중성이 에, 다, 아니 아, 외, 외, 오 이렇게 나오는데 그 모음의 순서가 뭐가 제일 먼저 나올까요? 아가 먼저가 나오죠. 그래서 아인 다리가 국어사전에서 제일 먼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순서가 아, 에예요. 에가 있는 단어는 대롱대롱입니다. 그 다음에 아, 에, 그 다음에 오입니다. 오, 오, 오와 그런데 오가 도둑도 오고 도토리도 오예요. 그런 경우에 그 다음 글자 둑과 토자를 봅니다. 둑은 두 개 초성은 디귿이고 토의 초성은 티읕입니다. 그러면 디귿과 티읕 중에서 먼저 나오는 것은 디귿이기 때문에 도둑이라는 글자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도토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돼지와 되새김이 나옵니다. 돼지의 돼자의 두 번째 중성은 외입니다. 되새김의 돼자의 중성은 외, 돼지의 외와 되새김의 외, 이 중에서 돼지의 외자가 먼저 배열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돼지가 다섯 번째, 되새김이 여섯 번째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초성이 디귿인 글자는 끝났고 초성이 쌍디귿인 또래와 뚜껑 이 두 중에서는 어느 게 먼저 나오냐? 또래의 또자의 중성은 오입니다. 뚜껑의 중성은 우입니다. 오와 우. 오가 먼저 나오나요? 우가 먼저 나오나요? 오가 먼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또래의 오, 또래가 일곱 번째, 뚜껑의 우 때문에 뚜껑은 여덟 번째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국어사전에는 이 8개의 단어가 있을 때 어느 거가 제일 먼저 나오냐? 다리, 그 다음 대롱대롱, 그 다음 도둑, 그 다음 도토리, 그 다음 돼지, 그 다음 되새김, 그 다음 또래, 그 다음 뚜껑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3번 보겠습니다. 국어사전에서 신체와 관련한 관용어의 뜻과 예를 찾아 정리하여 봅시다. 관용어, 관계된 것, 그런 뜻인데요. 1번 손이 작다, 뜻, 예시문. 우리 손이 작다 그러죠. 언제 손이 작다라고 하죠? 예, 물건이나 재물의 씀씀이가 작을 때 손이 작다고 얘기합니다. 얘는 나는 손이 작아 잔치 음식을 하는 것이 어렵다. 잔치 음식은 음식을 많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손이 작은 사람들은 이게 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너무 음식을 조금 마련했어. 그럼 아이고 손이 작네 이렇게 말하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두 번째, 머리를 모으다. 머리를 모아요. 우리가 머리통을 다 모으는 게 아니죠. 이거는 다른 뜻이 있죠. 뜻은 어떤 거예요? 여럿이 모여 중요한 이야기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시문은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웃들과 머리를 모았다. 여럿이 모여서 중요한 회의를 하면서 아주 좋은 방법을 찾아내는, 그럴 때 머리를 모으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발이 넓다, 마당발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죠. 예, 그런 경우의 뜻은 발이 넓다, 마당발이다, 사귀는 사람이 많다, 아는 사람이 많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시문은 맏사이는 발이 넓고 손도 크다, 맏사이는 아는 사람도 많고 손이 커서 아는 사람이 많고 뭐 사이관계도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런 표현들이 관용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손이 크다, 머리를 모으다, 발이 넓다 이런 게 뭐라고요? 관용어, 예, 관용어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한글의 자음과 모음 순서 어떻게 국어사전에 배열되어 있는지 자음과 모음 순서와 그거에 대한 이해를 했고요. 그 다음에 관용어까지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4단원 우리 글의 이해 세 번째 맞춤법에 대한 이해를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